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아, 지금부터 이제 여름이 시작됐어요. 근데 여름에는 날씨가 덥죠. 그래서 불로 표현을 합니다. 뜨거우니까. 그럼 불로 표현을 하면은 화가 지는데 이 화라는 것은 결국은 심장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심장과 염통에 대해서 이 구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그 동물들을 이렇게 잡으면은 심장이라고 안 해요. 염통이라고 해요. 근데 사람을 치료하거나 사람의 그, 그 심장을 얘기할 때는 심장이라고 그래요. 염통이라고 하지 않고. 근데 이것을 같은 말로 해버리면 뭐냐면은 소금주머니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소금주머니. 그러면 염통에 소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불이 나버려요. 네, 열이 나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소금이 있어야만이 이 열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름에는 음식을 좀 짜게 먹어야 돼요. 짜게 먹어야만이 그 수승화강, 얼른 얘기해서 심장의 열을 풀 수 있다 그 얘기죠. 근데 우리가 심장하면은 이제 이 가슴 이 가운데에서 이제 우리가 이 맥박 뛸 때 퉁퉁퉁퉁 뛰는 것 같이 심장이 이렇게 펌프질을 하죠. 근데 이 심장이 그 우리 그 장부 중에서 제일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얼른 얘기하면 아, 임금의 자리예요. 심장이 그렇게 중요한데 다른 장부보다도 심장은 멈추면 어떻게 돼요? 죽죠. 네. 그 심장은 절대 멈추면 안 되죠. 그런데 나이가 먹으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나이 먹었다 그러면 이제 어 오십 대 넘어서 육십 대, 지금 노인 인구가 육십오 세부터 노인으로 들어가는데 그렇게 되면은 모든 그 몸의 신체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렇겠죠? 예, 신체 기능이 떨어지는데 뭐가 제일 먼저 떨어지는가 하면 근육이 떨어져요. 근육이. 그러면은 이 심장이라는 것은 심장에서 나가는 동맥이 있고 정맥이 있죠. 자, 동맥이 있고 정맥이 있죠.
이 동맥은 뭘로 되냐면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육으로 수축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심장에서 혈액을 내보내면은 그 동맥에서도 수축작용을 해가지고서로 말초 그 저기 저 모세혈관까지 이렇게 혈액을 내보내는데, 혈액이 세포에서로 다시 심장으로 들어올 적에는 근육이 없는 정맥을 통해서 들어가요. 그럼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정맥이라는 건 근육이 없어요. 그러면 동맥의 근육의 힘에 의해서 밀려 들어오는 거죠. 이게. 근데 만약에 근육에 힘이 없다. 그러면 정맥이 어떻게 돼요? 정체가 돼요. 네. 정체가 되면은 우리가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이제 하지정맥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다리 이런 데 보면 산하게. 왜 그런가 하면 동맥에 힘이 없으면 정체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근육이 필요합니다. 그랬는데 나이가 먹으면 근육도 약해져요. 또 나이가 먹으면은 심장의 박동도 약해져요. 젊었을 적에는 쿵 뛰지요. 근데 나이가 먹으면 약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와요? 혈압이 올라가요. 자, 혈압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팔십에 백이십, 구십에 백삼십, 요걸 정상으로 봐요. 요걸 정상으로 보는데 요거는 언제적 얘기냐면은 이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때의 정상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나이가 벌써 어, 배가 더 많은 육십 세, 육십오 세, 칠십 세 이렇게 됐는데 그동안에 혈관도 노, 노화가 되고 또 근육도 노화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심장도 박동이 늦어지고 그러면은 똑같은 그 심장이 똑같은 그 능력으로다가 그, 그 펌프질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압이 올라가야 돼요. 네. 이 심장의 압이 올라가야 여 세포까지, 세포까지 혈액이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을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혈압이 높다. 우리는 평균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죠. 네, 혈압이 높다. 근데 그것은 나이 먹으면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는가 하면 이 동맥은 근육을 통해서 세포까지 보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근육을 완료, 근육을 강화시켜줘야 되잖아요. 근데 나이 먹으면 근육이 자꾸 떨어져요. 왜 그런가 하면 동맥이라는 것은 뭐예요? 움직일 동자잖아요. 자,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러면은 근육이 절대 강화되질 않아요. 그 움직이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해야만이 이게 근육이 강화돼 가지고 세포까지 혈액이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걷는 것도 중요하고 산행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아니면 내가 집에서도 어떤 운동을 하든지 자꾸 움직여줘요. 여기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호흡이 필요하죠. 자, 우리가 이 분, 삼 분만 숨을 안 쉬면 어떻게 돼요? 죽죠. 평생 호흡을 해야 되는데, 이 평생 호흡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 그 몸에는 요 눈썹과 눈썹 사이가 상단전, 가슴과 가슴 사이 여기가 중단전, 그리고 배꼽 밑에 여기, 아, 얼마나 될까? 요거 봐. 한 칠, 여기가 하단전 그래요. 근데 우리가 호흡을 하면 어디까지 오느냐? 중단전까지밖에 안 내려와요. 한번 해보세요. 숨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호흡을 깊이 하면은 단전까지 내려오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살긴 살아. 호흡이 들어왔으니까 살긴 살아. 근데 문제는 뭐냐? 하단전까지 내려왔을 때에 이 호흡, 호흡 속에 들어가 있는 산소가, 산소가 심장에서, 심장에서 심장으로 보내주죠. 그랬을 때 심장에서는 산소가 없으면요, 혈액 운반이 안 됩니다. 산소가 없으면 혈액 운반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산소가 부족하면은 심장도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호흡을 깊게 해가지고 산소 양이 많이 근육도 강화돼요. 그러면 이 두 가지만 강화되면은 혈압 이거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먹어야 할 밥, 평생 숨을 쉬어야 할 호흡, 우리는 이걸 놓치고 있는 거죠. 네. 이럴 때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호흡을 깊이 한다. 근데 들을 때는 듣고 가요. 며칠 지나면은 고로함이 타버려요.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계속 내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을 계속 해줘야 돼요. 아까 얘기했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으면 정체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흡을 항상 해주셔야 되고, 어, 아까 이제 염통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심장하고 염통은 같은 맥락이고, 또 그 소금 주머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염분 섭취를 많이, 다른 때보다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바닷물이라는 것이 전 세계에 있는 산 골짜기 동네마다 이 도시마다 전부 뭐 썩은 것에서부터 뭐 하여튼 뭐 못 쓸 것은 다 그 물이 바다로 들어가죠. 예. 그러면은 그 바다로 들어갔는데도 바다가 안 썩어요. 왜 그럴까요? 바다의, 바다 속에는요, 삼 퍼센트의 염도가 있어요. 삼 퍼센트. 요 삼 퍼센트의 염분 때문에 바닷물이 안 썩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 몸에는 영 점 팔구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영 점 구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이 있어야 우리 몸이 정상으로 돌아가고 몸이 따뜻해지고. 근데 심장에 소금이 없으면 열이 난다고 그랬죠. 네. 심장에 소금이 없어서 열이 나면요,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를 받아요. 스트레스는 상대성이라고 했는데 나 스스로도 소금이 부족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 심장의 어, 혈, 그 혈액, 혈액이 소금물이 부족하면 썩어요. 패혈증.
그러니까 폐혈증이 오면은 피가 썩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소금이 방부 역할을 하잖아요. 모든 상하는 것을 어떻게 돼요? 소금에 절이면은 안 상하죠. 그렇듯이 우리는 꼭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을 먹어줘야 심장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염통이라고 한 것이지, 이것이 왜 심장과 염통을 따로 분리를 할 수는 없는 거죠, 이게. 네. 그렇게 아시고, 호흡, 또 그다음에 소금, 그다음에 이제 근육 강화. 네. 이거는 필수. 필수니까 항상 그냥 앉아 있어도 어깨 운동하시고, 또 앉아 있어 해가지고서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텔레비 보면서도 손을 자꾸 만져줘. 이렇게 자꾸 만져줘. 네. 그리고 여름에 되면요, 우리가 햇빛을 봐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 뭐가 있는가 하면 비타민 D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비타민 D가 형성이 안 됐을 적에, 그렇죠. 안 됐을 적에 어떻게 되겠어요? 혈액이 그래서 여름에 햇빛을 피하면 안 돼요. 햇빛을 받아들여야 돼요. 네. 우리가 지금, 어, 지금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막 에어컨 틀어놓고 이렇게 하고 공부를 하지만은 그래도 여름에는 어쨌든 햇빛을 쐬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 몸이 어, 혈액이 맑아지고 튼튼해지고, 그러면 심장도 좋아지고 근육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호흡을 많이 해야만이 산소가 혈액을 운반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혈액을 운반하면서도 어떤 역할을 할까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요 조그마한 그, 그, 그 뭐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기관이 있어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그 기관에서 영양분을 태워요. 태우는데 산소가 부족하면 절대 안 탑니다. 우리가 이런 데서 불을 피워봐도요, 날이 흐린 날, 이런 날은 불 잘 안 붙어요. 산소가 없으면. 그래서 우리가 부채질을 해가지고 산소를 넣어줘야만이 불이 붙죠. 그런 식으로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영양분을 태울 적에도 산소가 가요. 산소가 안 가면은 절대 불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이 나, 불이 붙어서 영양분을 태워야만이 그 열이 우리 몸을 유지하는 열이다 그래야 돼요. 그 우리 몸이 항상 따뜻해지면은 병이 없죠. 근데 우리 몸이 차가우면 어떻게 돼요? 그럼 병이 오죠. 그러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심장과 혈액과 혈액, 그리고 호흡, 그렇죠? 운동, 이거는 꼭 해줘. 거기에다가 염분 섭취까지. 그러면은 여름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뭐라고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어, 어떤 그, 보면 이제 그 가정집 같은데 이런 데 보면 뭐 에어컨 틀어놓고 이것을 입어 추니까 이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여름에는 여름 나와야 되고 겨울에는 겨울 나와야 되는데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긴 옷을 입다. 이거는 좀 우리가 좀 그 자제를 해줘야 되고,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두 사람, 세 사람이 모이면은 나이가, 어, 나이가 육십이 넘고 이런 사람들이 두세 사람 이렇게 모이면은 하는 얘기가 전부 건강 얘기, 사업 얘기 안 합니다. 그러면 젊었을 적에는 골프를 치러 가도 사업을 위해서 골프를 치러 가고 사업 얘기를 하지만은 나이가 먹으면 건강해. 내 건강이 만약에, 내 건강이 만약에 안 좋아졌다. 그럼 어디로 가요? 요양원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요양원에 가가지고, 에? 돈보따리 싸가지고 요양원에 가서 우리가 옛날 말 않고 가오 다시 잡고 내가 왕년에 뭐 했다, 뭐 했다. 소용없어요. 보리밥을 먹고, 그렇죠? 예. 찬밥을 먹어도 건강해야 됩니다. 그 건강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요? 혈액이 맑아야 되고, 호흡을 계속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움-, 움직여야 되고, 그렇게 하고 소금을 섭취해야 돼요. 예. 이것이 민간요법이다, 자연요법이다 해가지고 그냥, 그냥 웃어 넘기거나 그냥 이렇게 뭐 비교의식으로 듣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꼭 실천을 하세요. 실천을 하시면은 건강은 틀림없이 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예, 예, 예.
예. 여름이면 심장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심장이 강해져야 된다는, 심장을 보호해야 된다는 건가요?
예. 아, 이제 여름에 날이 뜨겁잖아요.
예.
그러면 심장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죠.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막 열을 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굴이 막 벌게지죠. 예. 그러면 심장이 떨리는 거예요. 얼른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름 되면은 이 심장 기능이 떨어지니까 그 기능을 강화시켜줘야 여름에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은 꼭 지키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